자, 입체 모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입체 모양, 입체 도형이라고 하지 않고 제가 입체 모양이라고 했죠. 이런 걸 얘기하는데요. 입체 도형은 학년이 많이 올라가서 배우죠. 초등학교 거의 뒷부분 6학년 여기에서 배우고, 5학년, 뭐 6학년 이때 배우고요. 여기에서 나오는 입체 모양이라는 것은 그야말로 모양을 얘기합니다. 모양. 그런데 왜 어떻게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할 거리가 있느냐, 이렇게 강의를 할 부분이 있느냐, 그게 뭐냐면요. 교과서가 개편이 되면서 얘네들을 부르는 이름이 사라졌습니다. 이름이 사라졌다는 게 무슨 얘기냐? 지난번 교과서까지만 해도, 개편 이전 교과서까지는 얘를 상자 모양, 얘를 뭐 기둥 모양, 그런데 뭐 얘는 이제 원에 있는 기둥 모양이 되겠죠. 상자 모양, 기둥 모양, 그 다음에 얘를 공 모양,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여줬어요. 근데 지금은 교과서에서 얘네들 이름을 붙이지 않고 그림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쓰는 책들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렇게 하고 있고요. 그 이유가 뭐냐? 그 교사용 지도서, 교과서의 교사용 지도서를 확인해 보면 의도는 참신해요. 근데 실제로는 적용하기가 참 힘든 부분인데, 의도는 뭐냐? 얘네들을 범주화해서, 범주화라는 것은 이런 거다라는 어떤 정의를 내리는 거죠. 정의를 내려서 아이들이 생각도 범주화해버리는 걸 원치 않는다. 자, 즉 무슨 얘기냐? 얘를 보면 얘도 기둥 모양이에요. 김밥. 얘가 김밥인데, 김밥도 기둥 모양인데 어떻게 보면 얘를 입체 도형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입체 도형이라고 생각하면 얘가 과연 기둥 모양 맞나요? 여기 뭐 튀어나오고 여기 뭐 단무지가 튀어나올 수밖에 없고 시금치가 늘어져 있고 할 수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정확히 얘기하면 얘는 이와 같은 기둥 모양이라고 하기가 힘든 거죠. 그래서 이런 꼴의 모양, 이런 꼴의 모양, 뭐 이런 꼴의 모양, 이렇게 아이들이 좀 자유롭게 모양들을 생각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거는 입체에서 뿐만이 아닙니다. 평면에서도 그전에는 세모, 네모, 동그라미라는 이름을 썼었는데 지금은 그런 이름을 사용하지 않아요. 사용하지 않고 아이들에게 그런 이름을 자유롭게 붙이게 하고 자유롭게 부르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답을 써도 모양을 그리게 하겠죠. 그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모라고 하는 것이, 세모를 한번 설명해 볼까요? 저에게 세모를 설명하라고 하면 변이 세 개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그렇게 하지 말자는 거죠. 어떤 꼴의 모양, 추상적인 어떤 꼴의 모양, 그것들을 구체화해서 이런 거 이렇게 하지 말자는 거죠. 그래서 입체 모양을 관찰하고 비슷한 꼴을 찾고, 얘는 잘 굴러간다. 얘도 잘 굴러간다. 근데 얘는 방향이 이렇게 있어야 잘 굴러가고 세워져 있으면 잘 굴러가지 않는다. 이런 것들을 아이들에게 생각하게 하는 거지, 뭐 요소가 어떻고 이런 생각들을 전혀 하지 않도록 하자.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발생합니다. 문제라는 것은 뭐냐면 부모와 자식 간에도 그렇고 교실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모양 찾아봐, 이런 모양 찾아봐 이렇게 지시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라고 불러야 되겠죠. 그래서 부를 때는 어쩔 수 없이 아이들과 약속한 얘를 상자 모양, 이거 동그란 기둥 모양 이렇게 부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틀린 건 아니라는 거예요. 참 어려운데 참 어렵습니다. 그럼 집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당연히 <laughs> 해도 됩니다. 해도 되는데 아이들에게 다양한 이름을 붙여보게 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런 모양이 아니야, 이럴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모양을 구분하는 데 있어서 뭐 어떤 모양이 조금 다르게 생겼다. 뭐 휴지로 치면 뭐 구멍이 나 있고 여기 튀어나와 있고 다르게 생겼다. 다르다고 볼 수도 있어. 그럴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비슷한 꼴의 모양이고 잘 굴러가고 구르지 않는 면이 있고 이건 동일한 거죠. 그죠? 그래서 모양을 배울 때 입체 모양과 평면 모양을 나누어서 1학기, 2학기 나누어서 그걸 따로 배우는데 범주화된 이름을 사용하지 않는다. 왜? 범주화된 이름을 사용했을 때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면 입체 모양을 배울 때 아이들과 이제 공부를 할 때 어떤 부분에 대한 부분이 있으면 더 좋을까? 이런 건데요. 이 문제의 예를 한번 볼게요. 아까 그건 그렇다고 해요. 그렇다고 하고 아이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부분은 이런 거예요. 처음에 어려워하는 부분은 얘가 과연 어떤 모양이냐? 얘가 과연 어떤 모양이냐? 이것도 같은 기둥 모양이라는 거죠. 이게 제일 처음에 이제 어려워하는 부분인데, 물론 뭐 짚어주면 그 다음에 크게 어려워하진 않는데, 얘가 여기 있는 연두색의 이 상자 모양이 요 네모난 기둥 모양과 이 이름들조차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 상자 모양일 수도 있고 얘도 네모난 기둥 모양일 수 있습니다. 어찌됐든 얘와 얘는 닮음의 꼴이다. 같은 꼴이다. 그래서 같은 꼴로 봐야 된다. 상자 모양으로 볼 수 있다. 얘와 얘도 마찬가지죠. 요 두 가지. 그러면 종이를 한번 보시면 종이는 과연 아이들과 한번 얘기해 봄직해요. 그죠? 아이들이 이런 부분을 참 잘 이해한다. 그러면 얘는 어떤 모양일까 물어보시면 학년이 올라간, 그러니까 초등학교 한 5, 6학년 아이들도 선생님 얘는 평면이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얘 정확하게 얘기하면 평면이라고 할 수 없죠. 그죠? 얘는 엄연히 두께가 있는 상자 모양의 꼴입니다. 상자 모양의 꼴. 그러면 평면이라고 착각하는 그것은 뭐냐? 이거는 이제 1학년 범위를 벗어나게 되는데 이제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면서 아이들에 따라서 그런 얘기를 좀 더 풍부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떤 부분이냐면 평면이라는 것은 이렇게 손에 잡을 수 없는 것을 얘기해요. 평면 도형이라는 것은 이 면에 그려진 자체, 그렇게 표현되는 것 자체를 평면 도형이라고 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면 삼각형을 배우기 위해서 이런 모양의 패턴 블럭이나 이런 모양의 교구를 만져볼 수가 있죠. 그죠? 그 교구는 두께가 있죠. 그러면 얘는 평면 도형을 배우기 위한 교구지만 과연 진짜 평면 도형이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얘는 만질 수 있기 때문에 하나의 입체라는 거죠. 다만 평면 도형을 우리가 교구로 다루어 보기 위해서 그림 속에만 있는 것을 만져볼 수 있게 표현해 놓은 교구인 거죠. 그러면 정확하게 보면 얘는 입체 도형이지만 만질 수 있는 건 다 입체 도형입니다. 입체 도형이지만 평면화된 교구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뭐 이런 부분들도 아이들하고 공부하면서 아이들이 궁금해하거나 아니면 재밌어하거나 하면 좀 더 깊이 있게 얘기해 줄 수 있는 부분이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학년이 올라가서도 아이들이 정확하게 개념이 정립이 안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입체와 평면 공부하면서 이런 부분들은 알아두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여기까지입니다.